특별히 그렇진 않았고요. 물고기 식당이라 하면 저희가 생선을 주로 팔기 때문에 조금 직관적으로 보이고 싶었고, 저희 식당의 컨셉은 가시 없는 물고기 구이, 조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쉽게 기억하기를 원해서 그렇게 짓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저희의 주거 반경이 교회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교회에서 되게 많은 도움들을 주기도 하고 하니까 좀 교회 근처로 알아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고, 근데 이제 없었어요, 교회 근처에. 근데 이제 그 전에 지금 저희가 있는 곳에 원래 그 전에 중국 음식점이었는데 그 집에 이제 불이 나서 이제 조금 안 좋은 일들로 인해서 불이 나서 되게 오랫동안 공실로 있었는데, 오히려 좀 싸게 저렴하게 나와서 저희도 그것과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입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불 타 있으니까 따로 공사하지 않아도 되고 바로 저희가 원하는 인테리어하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학교에서 리더십 배울 때 그것 때문은 아닌데 왜 해야 되는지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조직이 계속 유지 존속하려면 조직의 가치와 구성원이 원하는 그 목표와 가치가 동일해야 이제 그 기업은 유지 존속할 수 있다가 경영의 정의이기도 하고 리더십의 정의이기도 하더라고요, 책에서. 근데 똑같은 것 같아요. 저희 식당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회와 또 목회자와 또 선교를 위해 그 중심을 가진 사람들이 모였고, 날마다 근데 그 중심이라는 것이 변하진 않지만 자리와 환경과 상황은 계속 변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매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 같아요. 뭘 확인하냐면 성삼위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 함께 하신다. 그 속에 우리는 모든 걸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할 수 있는 원래의 우리가 있다. 지금의 우리가 아니라 이미 다 끝났기 때문에 도전한다. 그런 이제 정체성을 서로 같이 확인하고 그거 예수 그리스도만 주인 삼고 다시 한번 그렇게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영적으로 인간은 영적 존재인 거잖아요. 그러면 영적으로 이제 구원받았다는 건 신분이 바뀐 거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고. 근데 이제 육신적으로는 너무 부족한 면들이 많은 거죠. 이제 인정하게 되는 부분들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인정하는 게 제일 힘들잖아요. 그 중독 이제 치유 받을 때 이제 정신병원이나 이런 중독 병원에 가면 제일 먼저 의사들이 하는 게 인정하는 거래요. 당신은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그래서 인정이 되어야지 치료가 또 치유가 시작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랑 같은 맥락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뭐 많이 힘들고 어렵고 좀 많이 낙심됐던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제 기준인 거죠. 그러니까 나 중심으로 파생되는 것들, 예를 들어서 내가 나의 상처를 건들거나 나의 이런 좀 어려움을 공감해주지 못하고 이해해주지 못하는 사람들 때문에 힘든 건데, 내 잘못이 아니라 또 그 사람도 잘못일 수도 있겠지만 그게 나한테 조금 영향을 안 주는 상태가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게 무조건 옳다기보다 늘 틀리고 어렵고 잘못된 그런 순간들 속에서 인정하고 또 도전하고, 만약에 내가 다른 방향으로 가면 또 말씀 붙잡고 또 맞는 방향으로 갈 수 있고, 계속 내가 가는 길을 아까 우리가 기도했던 것처럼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고 인도하시고 역사하는 걸 믿으니까 나에게 주어지는 이런 일들이 내가 생각했을 때 너무 어렵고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힘든 일일 수도 있는데, 제가 제일 믿는 건 하나님은 사랑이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일, 문제와 사건은 반드시 그 그릇이 넓어지는 시간표고 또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할 수 있는, 다시는 이 문제에 걸리지 않을 수 있는 상태를 회복시키는 것. 그냥 묻어놓으면 언젠간 다시 드러나더라고요. 그냥 참고 넘어가면 이제 넘어갈 수 있는데, 다시 한번 그 문제와 또 그런 관계적으로 어려움이 탁 왔을 때 훨씬 더 저번보다 크게 넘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좀 더 제가 옹졸해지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마음이 좀 작아지고 좀 서운함도 더 많아지고 또 잃을 것도 더 많아지고, 어렸을 때는 금방금방 넘어가도 사실 뭐 그냥 친구들끼리 뭐 이렇게 한 번 뭐 그러냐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 있었던 일들이 조금 시간이 지날수록 그 문제를 그냥 넘어가지 않고 이렇게 숨겨놨었을 때, 다시 드러났을 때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저 같은 경우는 사랑의 하나님이 절대 주권 속에 일어나게 하신 일은 반드시 나의 그릇을 넓히는 시간표고, 그 왜 그릇이 넓어져야 되냐라는 질문을 하거든요. 그릇이 넓어진 만큼 또 그만큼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으니까.
만약에 그 사람에게도 그리스도가 필요한데 내가 이 사람하고 원수지고 내 상처를 건드렸다는 이유로 내가 가진 복음이 전달되지 않는다면 그건 절대로 그거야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 내 수준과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내 그릇을 넓히는 시간표다 라는 게 인정이 돼요. 그래서 기쁠 때도 있지만 뭐 어렵고 힘들 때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그릇이 박살난다는 거, 또 틀이 깨진다는 거, 어떤 면에선 일평생 그렇게 배워왔던 또 나만의 주관이 깨진다는 게 힘들 때도 있고 육신적으로 아플 때도 있는데 그게 탁 깨지고 났을 때는 그게 어느 순간에 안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옆에서 물어보더라고요. 너 이런 말을 들었는데 괜찮아? 너는 왜 이런 상황이 되고 아무 말도 안 해? 괜찮아? 그리고 이게 인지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이미 문제라고 인식하면 문제인 거잖아요. 그거 어렵더라고요, 마음이. 근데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나한테 문제가 되지가 않네? 또 문제가 되지가 않네? 근데 그게 넘어갈수록 처음에는 근데 어느 순간에 그 사람의 문제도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 나도 그 문제를 내가 넘어섰을 때는 그 순간에 힘들었던 그 감정들도 생각나고, 아, 내가 말씀 붙잡고 넘어섰는데 그 과정 속에서 쉽지 않았지만 이거 넘어서니까 괜찮다 라고도 말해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인도해 가시고, 그거를 하나하나 넘어설 때마다 하나님도 그런 사람들을 계속해서 만나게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laughs> 일단은 당연히 지금 상황이 훨씬 더 만족스럽고요. 이유는 제가 직장 생활을 했으면 이 도전할 수 있는 또 그릇의 넓이가 한정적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환경적으로 겪는 어려움은 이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사업을 했을 때랑 그 직장 생활을 할 때랑. 직장 생활 할 때는 뭐 한 1,000만 원 정도 마이너스 통장 열었다라고 하면은 굉장한 빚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지금은 진짜 조그만 식당 하나인데도 뭐 돈 1,000만 원은 빚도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이 자산에 대해서도 되게 다시 생각해 보게 되는, 또 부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될 정도로 굉장히 그릇이 많이 뭐 제 입으로 넓어졌다라는 게 아니라 좀 눈이 시야가 좀 더 많이 넓어진 건 사실이고, 직장 생활했을 때는 대표님의 마음을 절대로 이해할 수 없었는데 막상 조그마지만 그거를 운영을 해보니까 그 사장님들의 마음이 또 너무나 이해가 되고, 아, 이런 마음으로도 이렇게 했구나라는 게 그 입장이 돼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런 측면에서는 훨씬 더 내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갭이 넓어진다는 거는 좀 좋은 것 같아서 지금이 훨씬 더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